아, 반갑습니다. 여기 지금 휴게소 왔는데 여기 지금 beef and 샌드위치 두 개 하고
요거트 and 망고.
요거트 and 망고하고 요거트 and 파인애플 시켰습니다.
요거트 and 파인애플.
지금 이 음료수 나오면 한 입 먹어보려고 하는데, 아, 저 나오네요. 아, 저 나옵니다 지금. 하, 요 배달도 해주네.
망고 파인애플.
Thank you, thank you. 자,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망고 주스 맛있나?
파인애플.
씨바새끼 파인애플 내 낀데 니가 와 처먹는데. 야, 빨대 가가라. 맛있나?
물 많은데.
자, 밖에 지금 비가 퍼붓고 있습니다. 지금 완전 장대비가 지금 완전 퍼붓고 있는데 하나도 안 시원합니다.
망고.
지금 저 밖에 날씨 족가스 해가지고, 어? 자, 한 입씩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먹어봐라.